경찰조사 변호사 선임료, 변호사 경험에 따라 달라질까? 경찰조사 변호사 선임료는 변호사의 경험과 전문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경험 많은 변호사는 사건 초기 전략 수립부터 조사 대응, 증거 분석, 피의자 진술 지도까지 체계적인 조력을 제공할 수 있어 선임료가 상대적으로 높게 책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실제로 사건 난이도, 조사 횟수, 관련 법률 쟁점의 복잡성에 따라 착수금과 기본 보수, 추가 업무 발생 시 비용 구조가 달라지므로 단순한 출석 지원만 필요한 경우와 심층 조사 자료 분석이 필요한 경우 요금 차이가 발생합니다. 또한 경험 많은 변호사는 불필요한 시간 낭비를 줄이고 경찰 조사 과정에서 권리 보호 및 불리한 진술 방지에 효과적이므로 초기 비용 부담이 오히려 장기적으로 유리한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경찰 조사 대응에서 변호사 경험과 전략적 접근을 고려한 선임은 사건 결과와 비용 효율성 모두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.